금일 분석할 이슈 종목 진원생명과학입니다. 자, 진원생명과학 뉴스부터 한번 보시죠. 최근에 델타 변이 바이러스 확진자 수가 증가함에 따라 진원생명과학도 주가 상승률이 크게 나왔고요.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 변이에도 효과가 있다. 그리고 오늘은 진원생명과학 먹는 코로나 치료제 북마케도니아 2상 승인했다. 이렇게 해서 좋은 뉴스가 좀 나와줬고요. 뉴스로 좀 뉴스 약발이 있는지 오늘 주가는 상승했습니다. 다만 이제 지금 차트를 잘 보시면 여기 5일 이평선을 좀 타고 가는 특징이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러면 지금 5일선 지지가 되면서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 5일선이 이탈이 될 경우 그 아래에 있는 지지선까지 하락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손절가는 오늘 윗꼬리를 달고 빠졌기 때문에 하락 나올 가능성이 더 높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뭐 그래도 또 좋은 뉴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더 치고 갈 수도 있겠죠. 그래도 이제 뭐 손절 라인을 잡아본다면 5일 이평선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거의 한 45,000원 정도가 되겠네요. 특히 이제 오늘 윗꼬리를 달고 빠졌기 때문에 조정 나올 확률이 더 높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5일선 잡고 손절 라인 잡고 수익이 나신 분들은 뭐 수익 지지선 설정하고 대응을 해보자라는 의견 한번 드려보겠고요. 신규 매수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 좀 알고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25,000원에서 거의 뭐 150% 올랐죠. <clears throat> 이게 뭐 30% 떨어진다고 해서 뭐 당일은 폭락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당연한 조정일 수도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런 점을 감안을 했을 때 신규 매수할 때에는 뭐 5일선이 지지가 된다라든지 아니면 뭐 11선이 지지가 된다라든지 확인을 하시고 공략을 하는 전략이 안전하다. 즉 이제 뭐 N자형 반등이 나올 수가 있겠는데 N자형 반등도 너무 많이 올라서 좀 위험하지 않나. 기술적 반등 정도는 한번 나올 수 있어 보인다. 요 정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